K뷰티 시장에서 젊은 경영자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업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 에이피알의 김병훈 대표, 매출 삼 위 구다이글로벌의 천주혁 대표, 승무원 미스트로 글로벌 소비자를 사로잡은 달바글로벌의 반성연 대표가 주인공입니다. 에이피알의 김병훈 대표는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대학 재학 중 자본금 오천만 원으로 화장품 브랜드 에이프릴스킨을 창업했습니다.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활용해 매직 스노우 쿠션을 히트시킨 뒤 뷰티 디바이스 메디큐브 에이지알로 외연을 확장했습니다. 지난해 매출은 칠천이백이십팔억 원, 올해는 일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됩니다. 상장 이후 시총은 팔조 원을 돌파해 업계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생 반성연 대표는 네이버와 글로벌 컨설팅사를 거쳐 이천십육 년 달바글로벌을 창업했습니다. 이탈리아 화이트 트러플을 원료로 한 프리미엄 브랜드 달바를 론칭해 대표 제품 화이트 트러플 스프레이 세럼은 누적 오천만 병 이상 판매됐습니다. 지난해 매출은 삼천구십일억 원으로 급성장했으며 해외 매출 비중은 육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. 그는 이천이십팔 년 매출 일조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생 구다이글로벌의 천주혁 대표는 조선미녀를 인수해 글로벌 브랜드로 키운 뒤 티르티르 스킨푸드 등 다수의 브랜드를 사들이며 외형을 확대했습니다. 대표 제품 맑은 쌀 선크림은 아마존에서 선크림 부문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매출은 이천이십 년 일억 원에서 지난해 구천억 원대로 뛰었고 최근 사조 원대 기업 가치를 인정받아 팔천억 원을 조달했습니다. 세 사람은 각기 다른 전략을 펼치지만 공통적으로 해외 시장을 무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K뷰티의 차세대 리더로서 이들이 아모레퍼시픽, 엘지생활건강 등 기존 강자들과 어떤 경쟁 구도를 펼칠지 주목됩니다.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. 캉, 캉, 캉.